여자가 또 있네? 여자가 또 있네?
그러다 보니까는 감정이 틀려졌어요.
친구 와이프랑 잠을 자는 게 말이 돼요?
사랑해요.
왜 잠도 자고 왜 별 지랄을 다 해, 왜?
그럼 어떡하라고 내가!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게? 넌 네 가정도 있잖아!
내가 일부러 그러냐고! 너 죽었잖아!
죽으면 안 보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성함은 어떻게 되세요? 어, 그럼 이제부터 제가 볼게요.
네.
사례자님 여기 오실 때 마음이 어땠어요? 많이 불편했죠?
네, 많이 불편했습니다.
지금 본인은 혼자 오신 거잖아요. 근데 혼자 오지 않으셨다. 혼자 오지 않으셨다. 나는 널 잘 아는 사람이랑 같이 왔다. 지금 이렇게 나와요. 사례자님 결혼하셨죠?
네, 했습니다.
예? 근데 결혼을 했는데 여자가 또 있네? 여자가 또 있네?
네.
그러면 한 번은 뭐예요?
제가 사랑하는 여자예요.
어, 와이프는 사랑 안 하고?
와이프도 사랑합니다.
저 여자도 사랑하고 내 와이프도 사랑한다. 많이 잘못됐네. 여기 오실 때 제가 혼자 오셨지만 누구랑 동행을 했다 그랬어요.
예.
보이지 않는 누군가와 동행을 했다 그랬는데 나 네 친구다.
친구요, 제 친구요.
그 친구 누구예요?
저랑 삼십 년 지기 굉장히 친했던 친구입니다.
그게 끝이야? 그렇게 나오면 재미없잖아요. 그 친구한테 되게 죄스럽고 미안해해야 되는데, 그래서 여기 오실 때 마음이 상당히 무거웠어야 되고.
네, 맞습니다. 상당히 무겁고 불편해서 이렇게 와서 어떻게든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누구한테? 그 친구한테? 왜 미안한지 말씀하세요.
하, 그게 사실은 제 친구가 죽고 나서 어디서부터 잘못된지 모르겠지만 저랑 굉장히 친한 친구였어요. 부부 동반으로 만나기도 했고, 친구가 죽고 나서 그 빈자리를 지키는 재수씨가 너무 안타까웠고 도와주고 싶었어요. 처음에는 위로였어요, 정말. 어떻게 제가 감히 친구의 와이프를 다른 생각을 가질 수가 있습니까? 그건 짐승만도 못한 새끼겠죠. 근데 위로를 해주다 보니까는 감정이 틀려졌어요.
동정이 사랑으로 변해서 이제 멈추기 힘들다.
네. 네, 맞습니다. 네.
어? 짐승만도 못한 새끼라고 하셨는데 말처럼 됐네? 말처럼 됐어. 야, 이 썩을 놈아, 네가 사람이냐? 내가 네 학교 다닐 때 도시락도 싸도 주고 나랑 같이 밥도 까먹고 내가 네 어? 회사 차린다고 했을 때 보증도 서줬어. 근데 네가 나한테 그렇게 해?
일부러 그런 게 아니잖아.
일부러?
나도 어쩔 수가 없었다고.
없을 수가 없는 게 어디가 있어?
그럼 어떡하라고 내가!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게? 너는 사람도 아니야.
그래, 나 사람 아니야.
어? 넌 네 가정도 있잖아.
내가 일부러 그랬냐고!
그럼 나한테 뭐 어떡하라고? 네가 내 가정도 망쳐놓고 내 와이프도 망쳐놓고
너 죽었잖아!
죽으면 안 보여?
미안해, 내가 일부러 그러려고 했던 게 아니야. 근데 어떻게 나 재수씨를 그냥 사랑한 게 아니고 감정이 싹 트다 보니까 사랑하게 된 거라고.
시끄럽다. 사례자님, 정신 차려. 정신 차리라고. 본인 가정 놓을 수 있어요?
아니요.
당신 아내도 사랑한다면서요. 어? 근데 친구 와이프도 사랑한대. 친구 와이프랑 잠을 자는 게 말이 돼요?
사랑해요.
사랑하면 마음적으로나 사랑해. 왜 잠도 자고 왜 별 지랄을 다 해, 왜? 내가 당신 친구라도 기가 막고 코가 찰 일이야, 이거. 눈이 돌아갈 일이라고. 죽었으니까 안 보이니까 그렇게 해도 돼?
그러면 그 여자는 남편이 죽었는데 그럼 혼자 계속 평생 살아요? 기왕이면 제가 더 낫잖아요.
그럼 네 와이프는요?
저 와이프는
네 와이프는요? 어디 가서 여기서 지금 무슨 불쌍한 것처럼 행세하고 있어. 당신 없으면 그 친구 아내분 더 좋은 사람 만날 수 있지. 당신 때문에 못 만난다고 생각 안 해봤어? 어? 그 여자도 미쳤어.
그렇게 말씀하지 마세요.
엄마야? 여기 왜 왔어요? 내가 여기 당신 화풀이 들어준 사람이야? 친구한테 미안하잖아.
미안하죠.
만약에 살아있어서 못 보겠지. 그 얼굴 못 쳐다보겠지.
아니요, 살아있었으면 이런 일이 안 일어났겠죠.
죽었으니까 됐다? 당신이 더 나빠.
근데 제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잖아요.
일부러가 아니라도 그런 건 안 되는 거예요. 인간이 감정을 추스릴 수 없으면 그 동물이야. 내가 사랑하니까 딴 남자 만났으면, 만나지 않았으면 좋겠어. 이건 이기적이에요.
예, 맞습니다.
사례자님이 여기 오셨잖아요. 그러면 지금부터 내 말을 잘 들어줬으면 해요. 당신이 있기 때문에 그 여자가 똑같이 당신이랑 행동한다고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 누구를 만날 수도 없고 좋은 기회를 그 사람도 놓쳐버릴 수 있어요. 그쵸? 그 사람이 정말 사랑하면 행복하게 살기 원하는 게 사례자님 마음이죠. 그 여자 더 불쌍해져. 나중에는 손가락질 받아야 돼. 사람이니까 감정을 추스리지 알아야 된다는 거야. 이건 사랑이 아니야. 남이 볼 땐 불륜이야. 이건 확실하게. 그리고 남이 볼 땐 당신 나쁜 새끼야. 다 사랑이라고. 사랑인지 알아요? 그건 본인의 입장만 생각하시는 거예요. 남들이 그거 알았을 때 그 여자가 너무 손가락질 당하고 욕을 먹고 이래야 되는데 그거 다 감당할 수 있어요?
<laughs> 아니요, 못해요.
당신 와이프 봐봐. 당신 와이프 애들 데리고 어떻게 돼, 어떻게 될 거야? 그 뒤를 상상해 봤어요? 당신 가족은 어떡할 거냐고. 아무것도 안 되잖아요. 당신이 중심을 잃었기 때문이야. 내 가정의 중심을 이미 깨트린 건 당신이야. 내 친구 와이프 안쓰러워. 너무 불쌍해. 내가 도와주고 싶어. 근데 당신이 안 도와줘도 된다는 얘기예요. 그만큼까지 사랑하고 나랑 뭘 나누고 그거는 도를 넘어섰어요. 안 그랬으면 좋겠어요. 내 가정으로 돌아가세요. 그래야 그 여자도 남은 인생을 행복하게 살 수 있어요.
그럼 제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사례자님이 사례자님 마음을 확실히 정하고 내 가정으로 돌아간다는 마음으로 확실히 정하고 그 마음이 우뚝 섰을 때 이제 내 가정에 충실하겠다. 이렇게 마음이 딱 정해지면 저를 한번 다시 찾아오세요. 당신의 가정에 돌아갈 수 있는 예방책을 드릴게요. 저는 사례자님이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 그때 꼭 저를 다시 찾아오세요.
예,
힘내세요. 마음은 알겠지만 이건 정말 아니야. 이제 점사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